네, 방금 소개받은 건양대학교 병원의 김종엽입니다. 오늘 제가 맡은 주제는 의료 인공지능 활성화 전망인데요. 저부터 저에 대해서 잠깐만 좀 소개를 드리면 저는 이비인후과 의사고요. 진료는 근데 일주일에 4시간밖에 하지 않습니다. 나머지 시간은 대부분 지금 의료 인공지능과 관련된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짧으니까 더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료 인공지능 활성화의 난관들, 다들 느끼고 계시는 부분이 있겠지만 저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잔뜩 구축했는데 이거 어딨냐, 왜 이렇게 안 보이냐라는 아우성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의료기관마다 다른 데이터 품질. 아니, 도대체 의료기관들은 다들 자기 데이터가 자신 있다고 하는데 막상 받아서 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거 데이터가 너무 우후죽순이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트업들에게는 여전히 높은 병원의 문턱. 이거 병원에서 아직도 의사들 만나기 너무 어렵고 정말로 접근하기 어려운 곳이 여전히 병원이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나씩 해결해야 될지에 대해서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인공지능 데이터 구축 사업은 이미 2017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데이터들을 축적을 했습니다. 초기에는 헬스케어 데이터에 대해서 여러 이슈, 민감 정보라서 활용하기 어렵다는 이야기들이 있으면서 활용이 어려우니까 구축을 좀 미루자는 얘기도 있었는데, 결국은 지금 그 작년에도 한 3천억 중에 한 600억 가까이가 헬스케어 데이터를 구축하는 데 쓰였고요. 지금 현재 2025년까지 약 2조가 넘는 예산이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에 들어갑니다. 그 안에 질병 진단과 관련된 헬스케어 데이터들이 계속 누적이 되어서 구축될 계획입니다. 자, 데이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소화기 암부터 신장계암, 간 췌담계암, 이게 이제 작년에 구축되었던 데이터들이고요. 엄청난 예산이 투입이 되어서 각 병원에서 정말 열심히 데이터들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데이터들을 쌓아보면 이렇게 많거든요. 지금 modality별로, 검사 modality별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이건 뭐 이제는 데이터가 부족해서 연구를 못하겠다 이런 얘기하기에는 굉장히 데이터를 이만큼을 국가에서 마중물을 부어서 만들어놨는데 여전히 데이터가 없어서 연구를 못하겠다는 얘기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현장에서는 여전히 데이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 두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접근성의 문제입니다. 지금 데이터도 구축해놨는데 데이터에 접근하기 위한 창구는 매우 좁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면 지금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그러니까 데이터가 구축돼 있지만 데이터를 가지고 나와서 연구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들어가서 연구를 해야 되는데 들어가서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은 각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프라보다 훨씬 못한 환경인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는 막상 구축되어 있을 때 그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전략에 있어서는 매우 제한적이고, 또 하나는 데이터가 공개 목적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데이터의 비식별화 자체가 너무 지나치게 되어서 연구 재료로서의 가치가 많이 훼손되는 경우 또한 발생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많이 구축했으면서도 불구하고 현장의 need를 전부 다 채워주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보입니다. 저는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아까 윤광재 실장님께서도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데이터 분양에 대한 부분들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데이터 구축, 그러니까 구축을 통한 사업이 아닌 중개와 분양에 특화된 센터가 이 위치에서 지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중개 분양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일단 국가에서 데이터 구축한 것들, 이거 지금 접근 포인트 너무 어렵습니다. 이것들을 다양한 중개 분양 센터를 확보해가지고 각 여러 포인트에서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병원에서 의료 인공지능 개발 업체에서 늘 하는 이야기는 정제된 데이터 말고 날것의 데이터도 접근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요구가 빗발칩니다. 그런데 비식별화가 제대로 되지 않은 데이터를 공개하는 건 매우 어렵죠. 그런데 병원 안의 공간은 너무 비좁습니다. 병원 안에서 열리는 여러 회의 중에 가장 목에 힘줄을 세워가면서 설전을 벌이는 회의가 공간조정회의입니다. 병원이 아무리 커도 그 공간은 남는 그러니까 처음에 병원을 크게 짓는 이유는 할 일이 많아서지 절대로 미리 여유 있는 공간을 짓는 게 아닙니다. 때문에 외부 기업들을 위해서 개발 공간을 허락한다라는 건 사실 내부에서 그 깃발을 꽂고 있는 사람들 안에서도 공간이 늘 제한적인 자원인데 외부에서 들어가서 그 공간을 얻어 쓴다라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지금 병원 안에 일부 허락된 데이터 중심병원이라든지 여러 사업들을 통해서 일부 허락된 공간은 임상 실증을 위한 공간으로서만 저는 100% 활용해야 된다고 보고, 나머지 데이터 접근에 대한 부분은 중개 활용을 통한 외부에서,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 믿고 맡길 수 있는 품질 그 데이터를 관리해 줄 수 있는 중개 그리고 분양에서 관리만 해줄 수 있는 그런 센터의 역할이 틀림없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공간을 통해서 이미 국가에서 마중물을 많이 부어서 만들어 놓은 기구축된 데이터와 그리고 데이터 중심병원, 뭐 빅데이터 플랫폼 등 다양한 사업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데이터들이 더 많은 접근 포인트를 가지고서 기업들한테 전달될 수 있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산출물들의 효과를 드디어 더 빨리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의료 데이터 품질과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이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업의 성과물 뭐 정말 많이 만들었습니다. 지금 뭐 정말 많이 만들었는데 문제는 의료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품질 관리 기준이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의료기관의 의사들은 품질 관리에 대해서 제대로 교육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품질 관리라 그러면 다 우리 병원 CT 해상도 좋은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품질 관리라는 건 일단 생산, 보관, 유지, 보수, 폐기까지의 발생하는 여러 과정들에 대해서 모두 프로세스가 잘 구비되어 있는 걸 말하거든요. 근데 이 과정 자체에 대해서 인식이 낮다 보니까 데이터의 품질이 지금 현재 굉장히 우후죽순인 상태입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의료기관에서 자신 있게 만들었다고 하지만 그 데이터를 감리하고 평가하는 지금 시스템 자체가 부재해서 현재는 뭐 TTA라든지 몇 개 기관에서 데이터 산업진흥원에서 만들어 놓은 그 데이터 지금 품질 평가 시스템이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그걸 차용해가지고 헬스케어 데이터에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ISO IEC 26024를 차용해서 만든 겁니다. 근데 그게 보시면 의료 데이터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게 지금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몇 가지만 제가 예를 들어드리면요. 그 데이터 품질을 평가할 때 정확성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 의미 데이터의 정확성 중에서 정확한 데이터 값의 비율을 측정하는 걸 말하거든요. 그런데 의료 데이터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일반 사진을 찍어서 어디가 고양이인지를 잘 따봐라 이러면 정확하게 고양이 귀부터 코까지 잘 딴 그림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초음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암이 어디까지인지 정확하게 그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알면 수술할 때 암만 딱 제거하겠죠. 근데 암을 제거할 땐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암의 범위를 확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세이프 마진이라고 해서 더 많은 범위를 절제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암인지를 임상적으로 눈으로 봐도, 초음파가 아니라 배를 열고서 눈으로 쳐다봐도 어디까지가 범위인지 애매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borderline이라는 개념으로 의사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고양이도 아니고 벽도 아닌 그 사이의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의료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게 문제는 지금 이게 영상으로 제가 예를 들었는데 영상 이외에 검사 데이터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독감 검사를 했는데 양성과 음성만 있는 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borderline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상당수가 존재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인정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의료 데이터를 마치 의미 데이터의 정확성 부분에 대해서 borderline이 많다고 해서 데이터의 가치를 폄훼한다면 그 부분은 굉장히 큰 손해를 발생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데이터의 그 outlier 값들을 지금 현재는 이거 그 데이터 품질을 평가할 때 의료 데이터를 이 잣대를 갖다 대면 나쁜 데이터가 되는데, 빅데이터를 진짜 연구해 보신 분들은 압니다. 우리 주위에 생각보다 정규분포하는 데이터가 많지 않다는 걸요. 그래서 Outlier 데이터들, 우리가 대부분 생각하는 그 간수치 같은 경우에 뭐 20, 30 정도가 정상이라고 생각하지만 3000 정도가 넘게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급성 간염 발생하면 3000 넘게 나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다 outlier 값들인데 그거는 사실 진단 가치가 있는 데이터지 outlier로서 버려야 되는 데이터들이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많은 의료 데이터의 품질을 평가하는 그 잣대로서의 부족한 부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완전성 부분에서도 이게 공장 데이터가 아니거든요. 환자들은 오라는 날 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널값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널값이 있다라고 해서 데이터의 구축량, 데이터의 품질을 평가하다 보면 데이터 구축량 자체가 제한되는 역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현재성이 또 이제 업데이트가 어떻게 잘 되느냐 이 부분인데, 작년에 9월 25일 날 그 복지부에서 발표한 보건의료 데이터 활용 가이드라인에 보면 비식별화 이후에 재식별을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이미 비식별을 해서 만든 데이터는 재식별을 통한 업데이트 자체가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논의할 필요도 없는 항목들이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료 데이터와 관련된 얘기들을 이제는 빨리 본격적으로 더 많은 데이터가 구축되기 전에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될 마지노선에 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의료 데이터 품질 일단은 검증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공통 검증에 대한 기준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각 의료기관들이 되도록이면 수준이 비슷한 데이터가 만들어질수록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게 더 나아가서 품질, 아까 앞에 윤 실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의료 데이터의 품질 검증에서 나아가서 이제 품질 인증을 해주는 제도로 나아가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인증 체제가 만들어진다면 품질 인증을 담당하는 인증기관의 인증 기준을 마련을 해서 여러 그 이제 중개 분양센터를 포함해서 몇몇 지금 데이터 결합기관들이 병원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들의 품질을 잘 확인하고, 그렇게 해야 서로 상호 간의 신뢰를 가지고 주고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 판을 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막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요. 의료기관의 문턱을 낮추기 위한 그 제언, 의료기관들이 늘 하는 이야기가 이런 겁니다. 병원 의사들 만나기 너무 어렵다. 의료법 IRB 너무 난해하다. 그리고 만들고 싶은 거 자기는 이거 가져왔는데 병원에서는 그거 왜 만들었냐고 하거든요. 그 현장과의 괴리가 굉장히 큰 문제고, 그리고 임상 실증을 통해서 효용성 평가를 해야 되는데 임상 실증을 받아줄 병원이 마땅치 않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들입니다. 하나씩만 좀 살펴보시면요. 병원 안에서 임상 실증 공간을 마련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모 그 대학에 굉장히 의료 인공지능 개발을 열심히 돕고 연구하고 계신 교수님이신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자기는 본 대학병원의 의료정보실의 숙적이다. 맞습니다. 그 병원 안에 있는 전산 그 전산 직원들은 사실은 병원 안에 HIS 시스템의 유지보수를 위해서 고용되어 있는 인원들이지 연구 지원을 위해서 처음에 채용된 인원들이 아니기 때문에 업무 분장에서 그분들의 일이 아닙니다. 때문에 어떤 지금까지는 없었죠. 지금까지 전산 직원들이 연구에 지원해야 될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의료 인공지능이라는 게 화두가 되면서 이제는 연구 지원까지 해야 되니 이 일들이 계속 내부에서 꼬이는 겁니다. 일을 시키고자 하는 사람은 있지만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현재 없는 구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우리가 의료 현장에서 풀어야 될 숙제고요. 이런 부분들이 지역 거점과 이게 지금 기업의 유치라는 거는 지금 어느 지자체 특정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을 유치하고자 하는 노력은 모든 지자체에서 같이 하고 있는 노력이기 때문에 병원 안에서 얻을 수 있는 공간은 전부 다 데이터 접근에 대한 부분으로 지금 쓰고 있는데 그 부분들을 다 걷어내서 저는 바깥으로 빼고 지역 병원 안에 있는 그 병원 안에 있는 공간은 임상 실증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에 대한 컨설팅 지원 매우 절실합니다. 지금 스타트업들이 많이 찾아오시거든요. 근데 가장 큰 문제가 IRB에 대해서 너무 낯설어하세요. 뭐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3, 4년 전만 해도 공대 교수님들이 초음파 기기를 개발을 해가지고 연구 논문을 쓰실 때 IRB 없이 가능했었습니다. 그게 3, 4년 전의 눈높이예요. 연구윤리. 그랬는데 이제는 불가능하죠. 지금 연구윤리는 하루가 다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년에 IRB에서 통과가 쉽게 되었던 그 제안서가, 그 연구 계획서가 바로 반려가 되어서 잔뜩 코멘트가 달려오는 세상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연구윤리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도 올라가고 거기에 대한 눈높이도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걸 한 번도 공부하지 않은 의료 인공지능 개발 업체들이 그걸 이해한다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서류 양식을 받으면 뭘 써야 할지조차 몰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스타트업들도 가르쳐줘야 되고, 더더군다나 이미 매출을 몇백억씩 하고 있는 건실한 기업들도 뭐 금융이라든지 여러 뭐 공장 자동화라든지 이쪽에서 기술을 많이 닦으신 기업들도 요즘에 헬스케어에 대한 비전을 보시고 많이 이쪽으로의 그 진입을 시도하시는데 그분들이 가장 먼저 겪게 되는 난관 또한 IRB거든요. 그래서 연구 윤리에 대해서 이분들을 잘 알려드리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이 부분 같이 공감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개발자들은 일단 자기가 만들 수 있는 걸 만듭니다. 그런데요, 만든 거를 팔으려면 적어도 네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설득해야 됩니다. 의료기관의 기관장을 설득하거나 의사를 설득하거나 환자가 설득되거나 보험사가 설득되어서 돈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네 사람에 대해 특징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만들고 싶은 걸 만들면 아무리 좋은 걸 만들어도 사질 않습니다. 이 네 사람의 unmet need가 뭔지를 알고 개발을 시작해서 본인들이 갖고 계신 기술로 그 unmet need를 채워야 되는데 현재는 의료 인공지능 좋습니다. 인공지능이 몇십 년 만에 굉장히 큰 지금 인기를 누리고 있죠. 그런데 이 기술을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걸 만들려고 한다. 그게 저는 가장 큰 문제고 그 부분이 임상 현장과의 컨택 포인트가 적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여러 국가의 지원을 통해서 인공지능 기업들을 컨설팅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 저는 또 같이 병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 스타트업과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그 기업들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기기들의 전파 인증하고 식약처 인증은 완전 다르거든요. 임상 실증을 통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그 인증과 인허가와 관련된 그런 프로세스들을 지원하는 그런 그림들이 이루어져야 우리가 지금까지 노력하고 있는 이 의료 인공지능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 꽃을 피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사실 말씀을 드릴까 말까 하다가 일단 화두는 던져야 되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데이터가 제대로 흐르지 않는 건 병원으로 가는 인센티브 체계가 구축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거 틀림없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논의되고 있는 게 있는데 그중에 제가 추가적인 대안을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뭐 의료기술 지주회사를 통해서 의료기관의 사업화를 지원하겠다는 얘기는 이미 몇 해 전부터 하고 있는데 사실 계속 좀 뒤로 미뤄지고 있죠. 그렇다라 그러면 지금 현재 그 데이터 바우처 사업을 통한 방법으로, 바우처를 통한 방법으로 좀 인센티브를 풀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제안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지금 마지막 슬라이드거든요. 이제 시간 거의 맞춰서 말씀을 드렸는데, 데이터를 인센티브를 주고 서로 주고받기 전에 저는 일단은 데이터에 대한 기부 문화가 빨리 다시 한번 논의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의과대학을 다니면서 공부했던 의대 교과서 요즘에 의학의 가장 핵심은 여전히 evidence based medicine, 그러니까 증거 중심의 의학이거든요. 의대 교과서의 어떤 줄도 선조들의 임상시험 없이 적히지 않았습니다. 그분들의 건강 행태와 건강 질환, 이 연결고리가 다 쌓여서 의대 교과서가 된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저희는 데이터에 대한 인센티브, 그러니까 데이터에 대한 이윤을 어떻게 나눌 거냐에 몰입돼서 우리 후손들이 쓸 수 있는, 우리가 만들어내고 있는 건강 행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겠다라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이게 지금 환자단체분들은 본인들의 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빨리 써가지고 본인들이 그 치료의 혜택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저희가 아직 건강하다고 해서 나중까지 언제까지 건강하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죽고 나서 남아있을 우리 후손들은 적어도 제가 공부했던 의대 교과서보다는 업데이트된 교과서로 좀 더 각각의 체질에 맞는 각각의 정밀의료 그 혜택을 보는 그런 그림을 그려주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 거래 얘기는 저는 한참 뒤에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얘기보다 먼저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 인류가 후손들에게 어떤 선물을 남겨놓고 가야 되냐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벌써 한 2년 전에 찍은 사진인데 마스크를 아무도 안 쓰고 있죠. 빨리 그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이거 2019년에 지금 저희 건양대학교 병원에서 데이터톤 했던 행사인데요. 올해도 데이터톤을 하는데 작년에도 했고요. 근데 온라인으로 했거든요. 빨리 마스크를 벗고 다 같이 모여서 또 큰 그 페스티벌이 벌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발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